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가 2024 선교계 10대 뉴스를 발표했습니다. KWMA는 기존의 양적, 물질적 선교 목표에서 벗어나 새로운 선교 방향을 제시하는 뉴타겟 2030을 첫 번째 뉴스로 꼽았습니다. 뉴타겟 2030은 비서구 교회와의 협력과 국내 이주민 선교, 미래세대 복음화, 디지털과 AI를 통한 선교 등 네 가지 핵심 과제를 담고 있습니다. KWMA는 이어 제22회 한국선교지도자포럼, 선교지 이단 문제 대응, 자신학화를 위한 선교학 교수 모임, 로잔 선교 포럼을 통한 전문인 사역의 일반화 등을 10대 뉴스로 선정했습니다. 강대흥 사무총장은 급변하는 세계 선교의 흐름 속에서 한국교회는 비서구교회와 함께하는 선교 전략을 개발해야 한다며 재정에 의존하지 않는 선교 방식을 통해 비서구 선교와의 간격을 좁히고 한국 선교의 갱신과 회복에 힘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